여러분 벌써 30강이에요. 30강에서는 베스트 5 동작을 가르쳐 드릴 건데요. 5가지 잘 따라 해주세요. 자, 첫 번째는 1강에서 나왔던 내 몸은 꽃이다 예요. 내 몸은 꽃이다 생각하면서 우리 호흡 10번 하기 먼저 해볼 건데요. 벽에 기대서 뒤통수만 기댄 다음에 골반, 척추, 갈비뼈 이게 3키라 그랬잖아요. 이 세 가지를 생각하면서 내 몸은 꽃이다, 내 몸은 꽃이야 생각하면서 골반, 뿌리, 척추, 기둥, 줄기라고 생각하고 갈비뼈는 예쁜 꽃망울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내 몸은 꽃이다 생각하면서 무조건 꽃이다 꽃이다 하면서 숨을 10번 쉬어볼게요. 숨 마시면서 쭉 몸을 끌어올리고 내쉬고 둘, 셋, 이렇게 해서 올라가셔야 돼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시고 내쉬고 열, 후. 이게 첫 번째 동작이고, 자, 두 번째는 이제 제가 넓은 나비 자세 하세요 라고 했던 거예요. 이렇게 발을 앞쪽으로 조금 빼놓고 사선으로 보여드릴게요. 넓은 다이아몬드 모양을 만든 다음에 손을 발목 안에 끼워요. 끼우고 그다음에 골반, 척추, 갈비뼈 생각하면서 내려갈 수 있는 만큼 내려가기. 여기서 숨 10번. 하나, 둘, 셋, 넷. 가능하면 더 내려가기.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이렇게. 여러분 이건 14강이에요. 14강. 자, 여러분 이번에는 세 번째 22강 공 가지고 닭이 알을 낳듯이 숭풍 다리 교정하기였는데요. 공 끼우고 이걸 10번 공을 끼운 다음에 발가락 10개를 쫙 펴고 이렇게 공을 앞으로 쑥 내미는 동작 10번. 치골이 쑥 들어가 있지 않게 하나, 둘, 발이랑 같이 돌리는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동작을 10개씩 3세트에서 5세트 해주시고, 이번에는 네 번째 동작 25강이에요. 25강에서 plié 하셨었죠? Plié. 위로 쭉 끌어올린 상태에서 발가락 10개 또 쫙 펴고 열 수 있는 만큼만, 많이 열지 말고 열 수 있는 만큼만 열어서 하나 내려갔다가 그대로 올라오고 둘, up. 이거 스티커 붙이고 하기였어요. 셋, up, 넷, 다섯, 여섯, 일곱 돌리면서 up, 여덟, up, 팡팡하게 아홉, up, 열, up. 이것도 10번씩 3세트에서 5세트 해주시고, 자, 이번엔 다섯 번째 동작이죠. 다섯 번째 동작은 29강에 나왔던 제가 상위 1% 움직임이라고 했던 동작이에요. 스키 점프 하듯이 앞뒤로 왔다 갔다 하던 거였는데 이렇게 사선으로 보여드릴게요. 팔 앞으로 팔짱 껴서 허리 꺾이지 않게 엉덩이가 당긴다, 다리가 당긴다 할 정도로 이렇게 내려간 상태에서 그대로 발가락 중심, 뒤꿈치 중심 10번. 하나, 둘, 셋, 넷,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허벅지 안쪽 힘 꽉 주고 아홉, 후. 앞으로 떨어질 것처럼 갔다가 뒤로 떨어질 것처럼 갔다가 요렇게 왔다 갔다 10번. 이것도 3세트에서 5세트. 총 5가지 동작이에요, 여러분. 자, 지금까지 일자다리 만들기 프로젝트 30강까지 쭉 이어서 오고 오늘은 베스트 5 동작, 제일 좋은 동작 5개를 제가 꾸려서 보여드렸어요. 이거를 일자다리 만들기 프로젝트가 끝나더라도 매일매일 생각날 때마다 해주시면 다리 진짜 예뻐지고 쭉쭉 곧아지실 거거든요. 근데 허리나 골반 이런 데 안 좋으신 분들이 따라 하셔서 너무 좋은 거니까 계속 그렇게 열심히 따라 해주세요. 자, 지금까지 30강까지 따라오시느라 고생하셨어요, 여러분. 화이팅!